주님, 만남뿐 아니라 떠남 속에서도 제 마음을 지켜주옵소서. 어떤 관계는 기쁨으로 시작하지만 슬픔으로 끝나기도 하고 어떤 인연은 설명할 수 없는 이유로 제 곁을 떠나기도 합니다. 성경은 말씀합니다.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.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. 누군가의 끝맺음에는 그 마음의 진실이 담겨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. 떠나는 태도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가 일하게 하시고 제가 상처로 대하지 않고 주님의 평안으로 반응하게 하소서. 때로는 좋은 인연이 떠날 때도 있지만 주님은 그 시간조차 저를 일으키는 과정임을 믿습니다. 주님, 제 마음이 미움으로 남지 않게 하시고 떠나는 이에게도 축복을 전할 수 있는 넉넉한 사랑을 허락해 주옵소서. 이별 속에서도 주님은 여전히 선을 이루고 계심을 오늘 제 마음에 새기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